시어머니가 저더러 가족사진에서 빠져있으라고 하십니다. 그날 저는 가짜 가족이 되어버렸습니다. 아기 100일 겸 시댁 식구들과 가족사진을 찍기로 했는데요. 사진관에 도착해서 매무새를 다듬고 있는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제게 오시더니
너는 잠깐 뒤에 빠져있어라. 아직 진짜 가족은 아니잖아.
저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예? 제가 진짜 가족이 아니라고요? 그럼 아이는요?
얘도 참. 우리 손주는 가족이지. 넌 아직 우리 집사람이 아니야. 요즘 결혼하고 3년 안에 이혼들 많이 하잖아. 사진은 오래 남는 거라 너는 빼는 게 맞다.
결국 저는 빠진 채 시댁 가족사진이 찍혔습니다. 돌아오는 길 너무 서럽고 억울해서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가짜 가족이야? 당신은 왜 가만히 있어? 그런데 남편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아, 그냥 좀 넘어가면 안 돼? 엄마가 누나 이혼하는 거 보고 우리도 혹시나 싶어서 그런 거지.
신우가 이혼했다고 저까지 언젠간 이혼할 며느리로 치부하는 시어머니 말씀을 제가 예민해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남편의 말에 저는 더 서럽고 모욕적입니다. 제가 이렇게 느끼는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